안녕하세요. 비엘소프트입니다. 유니브의 여러 기능 중 관심있게 사용하면 진학지도에 많은 도움이 되는 세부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유니브에 저장한 우리 학교 진학 결과를 토대로 내 등급과 비슷한 우리 학교 선배들의 학기별 내신 등급 추이 그래프와 실제 진학한 대학의 합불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성적 추이 및 진학 메뉴를 안내하겠습니다. 성적 추이 및 진학 메뉴의 사용 목적은 나와 비슷한 성적 구간의 우리 학교 선배들이 어느 대학에 지원하고 합격 또는 불합격했는지, 그리고 선배들의 학년 학기별 내신 성적은 어땠는지를 그래프로 보기 쉽게 한 화면에서 표시하여 진학 상담을 심도 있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능 사용은 유니브의 진학관리 메뉴의 성적 추이 및 진학 메뉴로 들어가서 화면 상단의 처리반과 기준 학기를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교 연도와 비교 구간을 설정해 주십시오. 비교 연도는 우리 학교 선배들의 내신 성적과 진학 정보가 들어있는 연도를 말하며, 비교 구간은 나의 성적과 비교할 등급 구간대로 최소 0.1 등급에서 최대 1등급 사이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후 처리 버튼을 클릭하면 나의 학년별 학기 성적은 굵은 붉은색 그래프로 표시되고, 우리 학교 선배들의 성적은 얇은 다른 색의 그래프로 표시됩니다. 화면을 예시로 그래프를 보는 방법을 설명하면, 기준학기로 선택한 3학년 1학기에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0.3 등급 차이인 선배들의 1학년 1학기부터 2학년 2학기까지의 내신 성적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확인이 가능하며, 위아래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해당 선배들의 합불 자료를 화면 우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 화면 하단에서는 나와 등급 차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0.3 안에 있는 선배들이 지원한 대학들의 합격 건수와 합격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그래프상 자신과 비슷한 성적의 선배들이 어느 대학에 합격하고 불합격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으며, 1, 2학년 학생이 이 메뉴를 사용한다면 우리 학교 선배들의 내신 등급 추이에 따른 대학 합불 결과 데이터를 미리 보며 내가 이 3학년 때 내신 등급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성적추이 및 진학 메뉴를 활용하면 우리 학교 선배들의 학년, 학기별 내신 등급 변화에 따른 대학 합불 결과 데이터를 미리 보며 나의 성적을 어느 정도 더 올려야겠다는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성적추이 및 진학 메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